인도의 선교사로 일생을 바친 스탠리 존스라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선교를 하시다가 89세에 중풍이 걸리셨어요. 그래서 이 간호사에게 나는 좀 온몸이 마비가 오고 이제 입도 어눌해져서 말도 지금 하기가 어려운데 매일 아침마다 내가 눈을 뜨면 나를 대신해서 이렇게 좀 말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간호사가 어떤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이 선교사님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이 말을 자기를 대신해서 이야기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스탠리 존스는 아침에 눈을 뜨면 간호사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라는 이야기를 하면 아멘이라고 화답을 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병실에 있는 환자들은 뭐 그 모습을 보면서 비웃죠. 뭐 저런다고 중풍에서 멀쩡해지겠나, 저런다고 낫겠나. 사람들은 좀 조롱하면서 비웃었지만 이 선교사님은 계속해서 간호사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후에 이분이 완전히 중풍에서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어져서 이 스탠리 존스는 이제 돌아가시기까지 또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을 담대히 증거했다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큰가를 드러내는 본문이죠. 뭐 새벽에도 살펴봤지만 사도 바울이 이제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에베소에 와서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이 흘러가는데 사실은 2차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해요. 그때 사람들이 좀 더 머물러라, 우리에게 좀 더 말씀을 듣고 싶으니 여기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바울은 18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다시 오겠습니다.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남겨두고 자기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고, 이제 오늘 본문 19장부터는 이제 3차 전도여행이 시작되어지면서 2차 전도여행 때 세웠던 교회들을 다시금 방문하는 가운데 에베소에 머물게 됐죠. 자, 이 에베소는 우리가 뭐 소아시아 7개 교회, 뭐 터키 지역이죠. 아시아라고 하는 소아시아 7개 교회 중에 첫 번째 등장하는 교회고요. 여기서 이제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3개월 동안 회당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강론했다라고 기록해요. 근데 이들의 반응은 놀랍습니다. 마음이 굳어서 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해요. 그래서 굳다라는 단어는 완악하다, 강팍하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히브리 3장에 보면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라고 할 때 똑같은 단어가 쓰였고요. 또 출애굽기 4장에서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라고 할 때 똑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말씀을 듣지만 마음이 굳어, 마음이 강팍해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복음이 들리지도 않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전도를 하지만 복음의 능력이 없어서 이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이 강팍하기 때문에, 귀가 닫혀 있기 때문에 그들이 듣지 못하는 것이지 복음의 능력이 없어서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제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2년을 가르칩니다. 여러분, 이게 두란노 서원하면 이게 한국 사람들에게는 좀 익숙한 게, 두란노 서원하면 뭐가 떠오르냐면 온누리교회 서점이 떠올라요. <laughs> 온누리교회 서점이 두란노 서원 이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그 책도 내고 큐티책도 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익숙한데, 여러분, 그래서 두란노라는 거는 사람 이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두란노 서원은 두란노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서원, 건물이죠. 일종의 어떤 회견장, 뭐 강연장 이런 의미로 쓰이게 되는데, 여러분, 이 당시에 이 두란노라는 사람은 요즘 시대로 얘기하면 일타 강사, 뭐 스타 강사 이런 사람이에요. 철학자로서 나름대로 강연을 하고 그것을 통해 사람들에게 돈을 받아서 자기가 배를 채우는 사람인데, 일종의 이 사람은 나름대로 건물을 갖고 있었던 거죠. 거기서 이제 강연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강연비를 받아서 자기 생계를 유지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하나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은 자비량 선교를 했습니다. 근데 가끔 그런 분들 얘기해요. 선교 나가면 자비량 선교해야 되지 않냐, 이게 성경적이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를 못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냐면 당시 철학자들은 청중들을 몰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뭐 스타 강사 하나 누가 뭐 어디 강연한다 그러면 사람들 우르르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 당시에도 당시 철학자들이 어떤 강연을 한다 그러면 청중들이 쫓아다니면서 그 강연을 듣고 강사료를 내는 겁니다, 일종의. 그러니까 그것을 가지고 수입을 채워가는 거죠. 그러니 사도 바울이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서 뭐 강사료나 이런 거를 받으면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그들의 논리와 동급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이거를 돈을 받고 강연을 한다, 마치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으니 나는 일체 받지 않겠다. 그래서 나는 자비량으로 텐트를 만들어서 내 필요를 채우겠다라고 결심한 게 텐트 만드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경적이기 때문에 자비량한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돈을 받으면 이 복음이 싸구려가 되고 나도 똑같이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말씀을 전한 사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거부해버린 게 자비량으로 뜬 거죠. 그러니까 사실 사도 바울은 자기만이 아니에요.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 일행들에게도 필요한 것들을 쓸 것을 채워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2년 동안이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전하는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아시아, 즉 이 아시아라는 건 지금의 터키 지역이죠. 이 에베소와 아시아 전 지역에 있는 유대인, 헬라인이 모두가 복음을 듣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머물렀던 건 1년 6개월입니다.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제 에베소에서는 더 긴 2년, 심지어는 이제 석 달까지 가면 한 3년을 에베소에 머물게 되는데 이 3년의 세월 동안 여기서 머물러서 복음을 전해요. 왜 그렇게 머물렀는가? 이 지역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34절 보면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이게 마지막에 에베소에서 3년 사역을 하고 떠날 때 장로들과 울면서 고별 설교할 때 고백하는 게 내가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에 필요한 것들을 내가 다 쓰는 것을 충당했습니다. 자비량으로 그것들을 얻었고 그리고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언제 텐트 만들고 언제 복음을 전했을까요? 자기가 3년 머물면서 특별히 여기에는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말씀을 전하는데 그러면 언제 텐트 만들어서 자기와 자기 일행들, 뭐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있을 거고 뭐 누가도 있고 디모도 있고 여러 사람도 있을 건데 이런 사람들의 필요를 어떻게 충당했을까? 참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텐트를 언제 만들어요? 아침 일찍 텐트 만드는 일을 했고 그리고 11시가 넘어가면 이제 그제서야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보통 학자들 얘기하는 거 보면 이게 이제 하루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설명하고 복음을 가르친 시간이 대략 5시간 정도 된다고 얘기해요. 매일 5시간 2년 동안 말씀 전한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가? 여러분 아시는 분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시에스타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게 스페인이나 아니면 그리스, 이탈리아, 지중해에 보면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낮잠 자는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나요? 아, 지금도 있다 그러네요. 이게 뭐냐면 이 당시에 지중해에서도 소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공적인 일을 아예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은 그 전에는 강연들이 있었겠죠. 근데 11시가 되면 일제 사람들이 다니지 않고 낮잠을 자니까 이게 비는 겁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뭐 했을까요? 두란노 서원을 빌려서 11시부터 4시까지 5시간 동안 말씀을 가르친 겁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어떨까요? 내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텐트 만들고 자기 것만이 아니라 일행까지 필요한 것들을 다 충당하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겠어요. 그리고 나서 낮잠 자고 쉬어야 되는 시간에 자기 열정, 노고 다 필요 없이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그때 복음을 전한 겁니다. 또 반대로 복음을 듣는 사람들 뭘 포기한 거예요? 낮잠 자는 거 포기한 거죠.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 시간에 두란노 서원에 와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걸 보면서 우리 안에도 이런 열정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복음에 대한 열정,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 이들은 자기가 자는 낮잠 시간을 포기하고 피곤하고 지친 모습인데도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매일 2년 동안 말씀을 5시간 강론하고 또 그것을 들은 사람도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이들이 그런 열정 가운데 또 사모함 가운데 이 말씀을 들었다는 거죠. 우리 안에도 이 복음의 열정, 말씀을 사모하는 그 열정이 온전히 회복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요. 왜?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도될 수 있도록. 자, 11절 보시니까, 자, 11절 보니까 뭐라고 기록합니까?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자, 여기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어요? 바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초점이 있죠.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 바울이 놀라운 능력 행한 게 초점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2년 동안 5시간 열심히 내가 수고하고 애를 쓰고 이래서 이런 결과를 얻었어. 이런 얘기하지 못하도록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제가 사도행전 처음 시작할 때도 계속 강조한 거죠. 성령의 역사, 말씀의 능력을 놓쳐서는 안 된다고 얘기한 것처럼 계속해서 강조하는 건 하나님이 지금 바울이 2년 동안 이런 것을 하는데 이 사건을 통해서 능력을 덧입게 해주셔서 뭐 한 거예요? 이 복음의 진정성을 드러내게 하신 거고, 또 이것을 통해서 복음이 효과적으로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능력을 덧입혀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열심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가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18장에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다시 이곳에 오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시 온 거죠. 그래서 이들에게 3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자, 어떤 능력을 주셨어요? 병자들이 고침을 받아요. 그리고 악기 들린 사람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사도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자에 덮어놓으면 병이 낫게 되고 악귀가 떠나가는 모습 가운데, 이거는 뭐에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이런 손수건이나 앞치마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복음의 능력이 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일찍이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것들을 불어내셨고, 또 베드로의 그림자를 통해서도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효과적으로 증거하게 하셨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 바울을 통해서 앞치마나 손수건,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지니까 하나님의 그 능력을 통해서 악귀가 떠나고 병이 고침받는 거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장면은 뭘 보여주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니까 귀신이 쫓겨나고 병을 고침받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모습을 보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도 한때는 이런 신유은사 집회가 참 많았습니다. 요즘은 대부분이 뭐 신유은사 하면 좀 약간 좀 흉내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뭐 초창기에는 많은 복음이 증거되면서 놀라운 역사를 있을 때 하나님께서 효과적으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신유은사들이 그것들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했던 일이 있는데, 그런 이후에 가짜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거죠. 흉내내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예전에 영화 중에 할렐루야라는 영화 보셨어요? 아마 보신 분들이 있어요. 박중훈이 주인공으로 나와서 택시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 나서 목사는 죽고 자기가 목사 흉내내는 겁니다. 그래서 짜고 치고 가서 교회에서 이제 집회를 하는데 자기가 이제 돈 주고 사람 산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할 테니 너는 못 걷다가 벌떡 일어나서 걷는 건데, 그래갖고 마치 신유 은사 있는 곳에서 사람을 막 못 걷는 사람이 걷기 시작해요. 근데 한쪽에 반주하는 자매는 휠체어 타고 있는데 못 일어나요. 왜 그럴까요? 흉내내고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흉내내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마술사들이죠. 이들이 흉내내서 심지어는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흉내를 내서 시험 삼아 악귀한테 가서 뭐 하는 겁니까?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니 이라고 하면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그냥 바울이 하는 걸 보면서 흉내내고 있는 거죠. 근데 귀신도 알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넌 누구냐? 이래갖고 악귀가 어떻게 해요? 달라붙어가지고 짓눌러서 벗은 채로 도망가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왜 마술사가 이런 흉내를 냈을까요? 이 사도 바울의 복음을 오해한 겁니다. 뭐냐면 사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명할 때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고침을 받는 능력을 보니까 어떻게 생각했냐면 저 예수 이름이 주문으로 생각한 겁니다. 그래 내가 흉내를 내면 당연히 이게 귀신이 쫓겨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이들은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분, 24절에 보면 오래 읽진 않았지만 거기 에베소에는 아데미 신전이 있어요. 이 아데미 신전은 대개 성적으로 타락한 그런 신을 섬기는 다이애나라는 신을 섬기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에는 에베소는 사실 에베소서 보면 우리가 보통 교회론, 교회가 어떤 곳인가, 구원이 뭐냐 이런 걸 얘기하다 보니까 에베소가 그런 곳인가 생각하는데 사실은 에베소는 상당히 타락한 지역입니다. 거기에 아데미 신전도 있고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 더메드리오 은장색도 등장하면서 또 혼란이 일어나는 모습이 등장하는데, 거기는 온갖 우상, 마술, 주술 여러 가지 타락한 모습들이 완전히 가득한 곳이 에베소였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고린도가 되게 심각하다 생각하지만 사실 에베소는 영적으로 아주 타락한 아주 끔찍한 동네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셰익스피어의 희극 중에 실수의 연속, Comedy of Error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에베소가 어떤 지역인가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하는 대목이 있어요. 제가 좀 읽어드리면, 그들은 이 도시가 사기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한다. 그도 그럴 것이 손동작이 빠른 요술사들이 눈을 속이고 어두운 곳에서 일하는 마법사들이 마음을 바꾸고 영혼을 죽이는 마녀들이 몸을 기형으로 만들고 위장한 사기꾼들, 씨부렁거리는 협잡꾼들, 그리고 많은 사람이 그와 같은 죄를 자유롭게 짓고 있다. 이런 대목이 나와요. 그만큼 에베소에는 요술사, 마술사, 마녀, 협잡꾼, 어떤 위장한 사기꾼들, 이들이 자유롭게 죄를 짓는, 그래서 타락한 곳이 에베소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다시금 그곳에 보내셔서 석 달 동안은 회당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마음이 강팍하니까 떠나서 두란노 서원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바로 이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완전히 이 땅을 뒤엎어버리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어진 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마술사들이 굴복하는 거죠. 자, 18절 보니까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여기서 믿은 사람이라는 거는 바로 이 스게와의 아들이 그렇게 흉내냈다가 귀신이 달라붙고 앞자리에서 벗은 채로 도망갔잖아요. 근데 이게 다 소문이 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예수의 이름이 주문인 줄 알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이 일종의 철학 중에 하나인 줄 알았는데 정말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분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가, 예수 이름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를 사람들이 다 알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온 거죠. 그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 마술사가 자기의 비결이 밝혀지면 마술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여러분, 예전에 제가 TV를 보다가 우리나라 유명한 마술사가 미국에서 비싼 돈을 주고 그 마술할 수 있는 도구를 사갖고 왔어요. 그래서 처음 내가 이거 공연하겠다. 근데 이게 방송에 다 나간 거예요. 근데 한 연예인, 여자 아리따운 연예인이 와서 이 마술이 뭐였냐면 이런 박스 안에 여인이 들어갔다가 사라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건데, 이 마술사가 검은 천으로 뒤집어 씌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천을 딱 열고 그 다음 여인이 나와야 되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여자가 빨리 나온 게 아니고 늦게 나왔어요. 천은 열렸는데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데 그 박스가 앞에 뚜껑이 툭 열리더니 여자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자, 그 도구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이거는 사람들이 상상 속에서 어떻게 사라졌다 나오지? 이게 대한 그 과정을 다 보여주는 게 이건 무용지물인 거죠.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린다. 이거는 이 마술사들이 사람들을 어떻게 속였고 내가 어떤 마술로 이렇게 사람들을 했는지를 상상 속에 있는 것들을 다 나열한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와서 한 거는 사실 이 당시에 마술 이론에 의하면 주문의 효험은 비밀 유지에 있다 이렇게 기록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마술하는 거를 사람들이 모르고 비밀을 유지해서 이 사람들이 아, 도대체 저게 뭐지? 야, 또 보고 싶다 이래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뚜껑 열려서 여자 나오는 거 보면 아, 저렇게 숨어서 나오는 거구나. 이게 알리면 이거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고 나서 자기들이 했던 것들을 자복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런 마술을 했고 이런 것들을 통해 사람들을 유혹했고 이런 것들을 통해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나서 19절에는 뭐라고 말씀해요? 자신들의 마술책들을 가져다가 불살라 버려요. 이게 이제 파피루스라는 건데요. 이들이 갖고서 불사른 게 은 5만입니다. 당시에 은 하나는 하루에 품삯인데 대략 5만 원 정도 하면 한 25억 정도 되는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마술책을 다 가져다가 불살라서 이제는 내가 이 마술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깨닫게 되니까 이제 복음에 사로잡혀서 예수를 믿겠다고 결단하고 돌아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도 이 파피루스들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미국에 가면 프린스턴 대학교의 도서관에 가면 이 당시에 있었던 파피루스가 몇 개가 남아있는데 이 당시에 있던 파피루스 부적이 하나 있는데 메츠거라는 학자가 거기에 있는 글을 번역을 해서 이렇게 첨삭을 해놨나 뭐라고 해놨냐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보았던 마술과 똑같은 종류의 1차 견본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파피루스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이 어떤 부적들 여러 가지 마술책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이래서 돈을 벌었던 그 견본이라고 하면서 그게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뭘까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고 헌신했고 수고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결과가 이겁니다. 이거 보여주는 겁니까? 아니거든요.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사도 바울과 여러 제자들이 말씀을 전할 때 끊임없는 방해, 핍박, 혼동, 소동들이 있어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뭐가 승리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이적이나 기적이 승리하는 게 아니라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됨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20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뭘 강조합니까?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행위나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말씀한 것처럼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다. 성령님이 주도적으로 복음이 흘러가게 만들고 증거하게 하셨고 하나님이 이미 예배해 놓으셨다고 말씀한 것처럼 마지막 여기 20절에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저자는 누가죠. 의사 누가죠. 근데 의사 누가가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는 이 성령의 역사, 사도행전 가운데 기록된 이 초대교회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어떻게 흘러갔고 그 결과 교회가 어떻게 성장해 갔는가를 쭉 나열하는데 터너라는 학자가 이것을 좀 해석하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평균 5년을 주기로 6번을 반복을 하면서 사도행전에 6번을 강조하면서 반복하면서 이 복음의 능력이 어떻게 복음이 예루살렘에부터 사마리아 땅끝까지 흘러가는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걸 좀 확인하면, 자, 우리 자막 보시면 6장 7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자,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고 허다한 제사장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9장 31절에도 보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할 수가 더 많아지니라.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위로로 온 유대, 갈릴리, 사마리아 교회가 든든히 서갔음을 말씀해줘요. 자, 12장 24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또 16장 5절에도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오늘 보면 20절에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자, 마지막 28장 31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 6번의 본문을 통해서 사도행전 1장부터 시작된 게 마지막까지 계속 강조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허다한 무리들이 주님 앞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흥왕하고 세력을 얻으니라. 그리고 마지막에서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건 뭡니까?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철저하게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흘러갔음을 보여준 거예요. 누가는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사도행전 시작과 끝은 마치 샌드위치 구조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1장에 마지막에 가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자, 1장 3절 자막을 보시면 누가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그 장면을 이렇게 묘사해요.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셔요. 그리고 마지막 아까 살펴봤던 28장 31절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러니까 1장과 마지막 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통해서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이 증거됐다라는데 그 결과, 그 이유가 뭐예요? 1장 8절에 나오는 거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 그 복음의 능력으로 이 사도행전의 모든 과정은 바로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말씀의 능력 가운데 세워져 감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수많은 핍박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뭐 스데반의 순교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많은 핍박, 사도 바울이 매도 맞고 죽을 고비도 넘기고 마치 소망이 끊어진 것 같다라 그렇게 표현할 좀 힘든 과정이지만 궁극적으로 보여주는 건 뭡니까? 결국 복음이 승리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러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근데 오늘 이 사도행전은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어떤 세력이 방해를 하든 어떤 순교를 당하게 되고 어려움을 겪지만 결국 궁극적인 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승리하게 되고 결국은 거침없이 땅끝까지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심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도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야죠. 뭐 귀신 쫓아내고 병고침의 은사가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힘입는다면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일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준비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 얘기한 것처럼 말씀의 능력이라면 우리는 말씀에 붙들려야 되죠. 말씀을 늘 사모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들으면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다음 주가 되면 48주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48년 달려올 수 있었던 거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달려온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들이 드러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들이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드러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 하나님의 영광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속해 있는 곳곳마다 우리가 모든 사람들 다 동일하게 얘기한 게 뭐예요? 이 세상은 망했다, 무너졌다, 많은 소망이 없다. 그 소망 없는 그곳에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해야 되고 우리를 통해서 다시 그 땅이 회복되어져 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거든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의 인생에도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을 의지하고 환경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서 담대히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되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직장이 바뀌고, 여러분의 속해 있는 지역이 변화되어질 때에 정말 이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죽어가는 영혼들을 다시금 살아가 나가게 만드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회복하는데 우리를 사용하실 거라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또 한 주간도 살아가는 동안 우리 가정, 또 우리의 일터, 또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것 가운데 날마다 주의 말씀의 능력을 힘으시고 또 무엇보다 그 말씀을 우리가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또 그렇게 살아냄으로 인하여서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속해 있는 모든 곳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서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